2008년 카타르. 카타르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뾰족하게 튀어나온 조그만 나라인데요. 석유가 풍부해서 국민들은 일을 안하고 외국 기업들이 카타르에서 수주를 하면 그 금액의 일정 비율을 커미션으로 받고 외지인에게 월세를 받으며 잘 살고 있습니다. 카타르 알부스탄 컴파운드, 고급 빌라 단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외부인들 출입금지이고 당구, 파티, 스쿼시, 수영 등 다양한 시설이 내부에 있습니다. 카타르 실내. 꿈에 그리던 2층 집인데 창문의 라운드가 맘에 들고 아침에는 창가에서 소리고운 새가 지저귀입니다. 그런데 사막 기후라 죽은 새가 썩지 않고 가루가 되어 흩어지더라고요. 카타르 실내. 전원 코드가 우리나라랑 다르고 2008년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었는데 이곳은 천정 매립식. 그런데 각 방에서 조절이 안 돼서 누군 춥고 누군 덥고 안 맞았지요. 외국은 비데가 따로 있는 경우가 있는데 안 써봐서 못 쓰겠더라고요. 카타르 외출. 여긴 분명히 바다라고 했는데 마치 한강같이 계단식이네요. 카타르의 유일한 성당은 완공이 안 된 채로 미사를 보았답니다. 다양한 민족이 같이 미사를 보니까 신기했는데 또 언어가 같은 민족끼리 따로 미사 시간이 있더라고요. 카타르 수영장. 컴파운드 안의 수영장은 거의 우리만 사용. 유아풀, 성인풀 따로 수영하고 샤워할 때 사막 기후라 낮에는 찬물에서 뜨거운 물이 나와요. 다이빙대가 있는 5m 수영장. 애기가 뭘 모를 때라 겁없이 뛰어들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놀 데가 없어서 무지 안타까웠어요. 카타르 항공의 승무원들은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었는데 2008년 당시 일본, 인도 승무원의 급여가 한국 승무원보다 더 높다고 하더라고요. 차이가 거의 2배 정도 난다고 했는데 지금은 한국의 위상이 많이 높아졌으니 같은 대우를 받고 있으면 좋겠네요.